모르겠어요, 지금. 그때 학교 다닌 분들이 에, 천구백팔십 년대 년대 아주 학생운동이 대대적으로 일어났는데 그 대대적으로 일어난 학생운동의 목표 중에 하나가 국정교과서 타도예요. 국정교과서 타도 중에 특히 역사교과서 타도. 그럼 우리 사학과 애들도 어떻게 했냐면 그 책을, 그건 뭐 대학이니까 뭐 하지만은 모아놓고 불질러요. 이거 쓰레기 같은 책을. 그리고 걔들은 그 좌파에서 나오는 홍수처럼 나오는 서적 와서 그냥 프린터 해가지고 야학한 거예요. 우리 자라서 지금 좌파 사학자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그것은 또 다른 얘기고. 자, 그렇게 해서 모두가 국정교과서가 아니라, 아, 이제 그게 그럼 어떻게 돼요?
씨앗이 자랐네.
이천삼 년 그때가 정권이 누구예요? 좌파 정권 아니에요?
그 노무현, 김대중.
김대중, 아니, 김대중 노태우.
김대중, 김대중. 그러니까
그때 검정으로 된 거예요. 그냥 그, 그 사람들이 국가에서 해가지고 역사를 망쳤다. 그것도 사실이야. 왜 사실이냐면 반공교육을 시켰잖아요. 우리 반공교육이라는 공산주의 무조건 나쁘다 이래가지고 한 반공교육, 그런 게 말하자면 국정으로 잘못된 게 있죠. 예, 그 다음에 유신 독재 뭐 이런 거 잘못된 게 많거든.
예, 유신, 유신.
그냥 그건 사실이야. 국정교과서 국가에서 마음대로 해가지고 망가뜨린 건 사실. 그냥 학생들이 그 반대한 일도 옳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건 국정을 하지 말고 반드시 저 검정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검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검정으로 어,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 출판사가 일곱이에요. 일곱인데 이제 그 중에 무슨 금성사라든지 뭐 어, 지학사라든지 에,
자몽, 시하고
교학사.
저 교학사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금성사가 제일 좌파라고 해서 이제 우파 쪽에서 비판을 하는 거고, 그 중에 유일하게 교학사 하나가 아, 우파다. 그래가지고 집중 공격을 받는 거고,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에, 그래서 이제 에, 그러면 교과서는 우리가 말 하나마나 중립적으로 써야 돼요. 그렇죠? 역사를 정확하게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정확하게 써야 되는데, 옛날에는 너무 가령 북한은 나쁘다든지 공산주의 나쁘다든지 뭐 독재를 미화했다든지 이런 걸 해서 잘못됐다. 잘못된 점이 있었던 거예요. 그냥 사람이 걸어가려면 똑바로 걸어가야 되잖아. 걸어가다 오른쪽으로 쫙 가다가 물에 빠질 수도 있고 안 되거든. 왼쪽으로 또 잘못 걸어가도 안 되는 거예요. 뒤로 가도 안 되고 그냥 앞으로 정확하게 걸어나가야 되는데, 옛날에는 국정교과서 시대에 그냥 오른쪽으로만 갔다. 그냥 저쪽에서 왜 오른쪽으로만 가냐? 똑바로 가야지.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왼쪽으로 가는 길을 택한 거예요.
검정교과서를 바꿨어요. 그런데 문제는 검정교과서를 바꾼 뒤에 어떤 문제가 일어났냐고. 예? 여기서 어, 반대 현상이 온 거예요. 좌쪽으로 간 거예요. 예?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냥 처음에 학생들이 주장하던 으로 갔으면 바로 갔으면 좋은데 전부 왼쪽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럼 왼쪽으로 갔다는 게 지금 뭐냐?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 그래가지고 지금 왜 그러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 국회에서 무슨 인터넷에서 지금 계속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 문제 가지고. 국회에서 난장판 되고 뭐 하다가 지금 저것도 못하고 국사편찬에도 싸우고 지금 뭐 이게 지금 진정될 날이 없어요. 싸움. 왜? 지금 박근혜 정부 들어와가지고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역사를 바로잡기 위해서 국정교과서를 해요. 이게 지금 황우여 장관이 그걸 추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야당하고 지금 좌파나 사학자들이 그거를 결사반대해서 막아야 된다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서울대학에 뭐 팔십 명인가 얼마인가 역사 교수 모여서 지금 반대 성명 냈죠. 고려대학교 백육십 명이 어제 나오더라고. 김원종 교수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 나오고 뭐 역사 교수들 교사 해가지고 지금 난리예요 지금. 네? 자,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아주 큰일 난 거지. 그러면 뭐가 문제냐 그거죠. 예를 들어서 이승만이 같은 사람은 아주 독재자고 나라를 망가뜨렸기 때문에 이거는 인정을 안 해. 대한민국 세운 거를 인정을 안 해요. 그리고 정권을 잡지 않은 김구씨 같은 사람은 어? 남북한 통일을 주장해서 그 사람이 영웅이다. 그럼 우리 초대 대통령은 인정을 안 해. 걔들은 아주 역사에도 쓰질 않으려고 그런다는 거야. 이게 말이 안 되지. 초대 <laughs> 대통령을 안 쓰는 게. 그럼 박 대통령은 또 이건 뭐 친일했다 독재했다 그래가지고 또 어, 다 안 돼. 어? 그리고 이제 역사 인물 속에서도 이제 전부 그런 거죠. 지금 아까도 얘기 나왔지만 뭐 이광수가 됐든 뭐, 뭐, 뭐 어디가 됐든 사람은 그냥 전부 친일파로 몰아버린다든지 민주, 미, 비민주 인사다. 민주적이 아니다. 그럼 사실 민주화라는 거는 지금, 지금 세대들은 민주화가 당연해요. 그런데 우리 세대 있죠?
음.
우리 세대가 대학 졸업할 때 취직 안 되는 게 누가 있어요?
아니, 교수님 저쪽 옆에.
취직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왜? 기업체 하나도 없는데. <laughs> 무슨 취직을 해요, 어디 가서. 삼성이고 롯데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때. 예? 취직, 그건 밥만 먹, 밥만 먹으면 시골에 가면 거저 일해주는 사람들 많았어요. 밥만 줘. 그러면 그걸 해결한 사람이 박정희 아니에요. 그럼 박정희 대통령이 해결했는데 그러니까 눌렀지. 왜 눌러냐 그죠. 그리고 들어올 때 왜 어? 군대가 총 가지고 들어왔냐. 그건 물론 잘못이죠. 그렇잖아요. 그 이제, 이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문제가 일어나는 거고, 어, 민주화하지 않은, 민주화에 앞장서지 않은 놈들은 다 이건 친일파, 뭐 도둑놈, 뭐 하여튼 뭐 이제 저 반동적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역사를 다 그래요. 그럼 여러분들이 볼 때 뭐가 문제인지 알아요? 지금 국사학자나 역사 교수가 팔, 구십 퍼센트가 다 좌측이에요.
전교조.
지금 서울대학교고 고려대학교고 뭐 교사가 그게 어디서 나타나느냐면 재작년에 교학사라는 출판사가 있는데 에, 그 하나만 좌쪽으로 쓰질 않고 다른 쪽은 다 좌쪽으로 여섯이 썼는데 거기만 안 썼단 말이에요. 에? 그랬더니 이제 그놈 나쁜 놈이라고 여섯 회사에서 집중 공격을 하는 거죠. 근데 출판사만 하는 게 아니야. 뭐 선생, 교수, 그냥 이 시민운동가들이 막 덤벼요. 그래가지고 이제 정부에서 안 되겠으니까 그냥 이 우리 정부, 이, 이 저 이명박 정부 들어와가지고 그걸 누르긴 눌러야 되는데, 그러니까 너희들 좀 고쳐라. 어? 좌파 이쪽 여섯 개 출판 못 고친다. 그러면 교학사를 포함해가지고 다 고쳐라. 그러니까 못 고치겠다. 그래서 이제 싸움을 하고 이제 그래가지고 교학사 죽여라. 쟤들이 그러는 거야. 근데 교학사를 살렸거든. 그래서 교과서가 나왔어요. 그럼 교과서가 나오면 채택은 교사와 교장의 재량이에요.
예.
중고등학교에서 교장하고 교사가 모여서 어느 출판사 채택할 거냐. 그런데 전국 이천오백 고등학교에서 교학사 출판사 걸 채택하는 하나는 그건 하나야. 예? 전국에서 하나밖에 채택을 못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교학사 거를 채택하면 그냥 테러가 들어가요. 전화 그냥 수십 수백 명을 너 죽여. 이 새끼 뭐 학교 안 할래? 뭐 그러니까 이제 겁이 나서도 못하기도 하고 뭐 사방에서 이 좌파도 무서워요. 여러분들 좌파한테 걸리면 내가 아는 사람은 그 사람들한테 인터넷으로 뭐 대들었다가 그냥 도망갔어요. 독일로. <laughs> 독일 국적 가졌었는데 그냥 뭐 그냥 막 들어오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겠더래. 독일 가서 몇, 몇 달 살다 왔어요. 무, 무서워요. 그 사람들 보태처럼 덤비기 때문에. 그래서 어, 결국 하나를 채택했는데 그게 아마 박근영이가 하는 학교예요.
부산에. 그래서 채택할 수가 있어요. 다른 데 같으면 채택을 하고 싶어도 무서워서 못해요.
못.
아니, 국립학교도 뭐 하는가 보네.
공립이고 뭐 없어요.
아니, 그, 그 제자들이 다 퍼졌잖아요.
지금. 그럼.
그,
아, 말뚝을
그럼.
자기 밥그릇
다 박아놨으니까.
아, 그러니까 동문회장이 전화해가지고 말이야, 이거, 예?
싸움인데,
동문회 뭐 학교 망가뜨리려고 그러느냐, 뭐 이러고 나오는데, 그거는,
밥그릇 싸움이거든요. 자기 교육사, 역사 배운 자 철학이나 이게 완전히 깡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돼, 이렇게 돼서 이제 이게 망가져요.
쓸 수가 없어.
근데 요새 삼 일 전에 이제 새로운 판결이 하나 났어요. 그 여섯 개 출판사가 정부 상대로 그 수정 권고를 했거든.
네.
당신네 교과서 내용 이러니까 안 된다, 고쳐라. 그건 불법이다. 너희가 무슨 권한으로 교육부가 수정 권고를 하냐. 그래서 소송을 제기했어. 근데 이제 법원에서 교육부의 그 수정 권고가 적법이었다. 그래서 판결이 났기 때문에 하여튼 육 개 회사가 지긴 졌어요. 지긴 졌지만은 이게 뭐 이기고 지는 문제가 아니야. 책을 안 쓰니까. 책을 못 쓰니까.
반영하지 않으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전부 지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해도. 그거는 아무도 강요를 할 수가 없어. 그거는 문교부 장관이 됐든 누가 됐든 가서 강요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선생하고 국사 교수들이 돌아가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그 사람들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내가 가르친 내 제자들도 거의 다 좌파예요.
자, 봐요. 좌파
네. 그건 뭐 도리가 없어요.
먹고 살려니 그 나이에 있으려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전교조를 싹
그거 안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사학과 교수할 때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건 뭐 지금 얘기하는 책은 중고등학교 얘기입니다.
지금 참 대단하시다.
대학은 교과서가 없습니다.
예.
그냥 대학은 교과서 얘기 아니에요.
대학은 아예 까놓고 강의하네.
중고등학교 얘기인데, 그럼 중고등학교의 교과서, 내 대학에서도 이제 일단 교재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교양국사를. 근데 아까 얘기한 대로 그거 갖다 불질렀다, 애들이 놔놓고. 이게 무슨 쓰레기 같은 책이냐. 그래가지고 뭐 막스가 어떻고 뭐 이런 거 갖다가 자기네들이 해가지고 팜플렛처럼 만들어 가르치고 야학하고. 어? 그리고 선생 배우는 시험 보기 위해서 하는 거고, 저희는 저희대로 역사하는 거고.
따로
그럼 걔들이 자라서 지금 전교조가 되고 그 역사 교수가 되고 이제 이런 거죠. 그러면 지금 국사편찬위원회도 걔들이 다 차지하고 있고 거의 다. 어디다 손을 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교육부에서 교과서를 고치려고 그러는데 그럼 국사편찬위원회에 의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국사편찬위원회도 그 사람들이 들어가서 주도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또 교원대학에서 교사 길러내는데 거기에 교수가 또 뭐.
안 돼.
자, 그러면 교수, 교사, 뭐 애들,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은 글을 잘 써요. 이 좌파 사람들은 아주 글을 잘 써요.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서 황석영이니 뭐 누구니 하는 그 인류 그, 그 잘 팔리는 소설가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거 다 좌파 아닙니까? 예? 그러면 그 사람들은 글을 잘 써요. 잘 팔려요. 영화. 영화 우리가 유명한 영화들 과거에 뭐 Welcome, Welcome to 동박골이니 무슨 또 뭐, 뭐 하여튼 실미도니 그런 것들이 다 그 역사예요.
이문열비
이거는
이렇게 과거 우리가 잘못했다는 역사를 파헤친 거기 때문에 그게 인기 아니에요.
음,
친일파 쪽에
예? 그럼 지금 가령 예를 들어서 그러면서 뭐 왕이 된 남자 광해, 그것도 좌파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어느 게 올바른 길이냐 하는 걸 감각이 없어, 애들이. 그럼 애들이 교육을 부모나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자라도 그게 여기 다 있어요. 그럼 조선일보에서 한번 나보고 뭐 봐달라고 왔는데 예를 들어 여기 있어요. 어떤 사람이 그 어떤 사람이 그 역사를 썼는데 아동도서, 아동도서에 뭐라고 썼냐면 이승만은 원래 아주 권력욕이 강한 사람으로서 어, 헌법을 두 번이나 고쳤으며 사일구 때 수백 명의 학생을 쏴 죽이고 하와이에 도망갔는데 거기서 죽고 끝에 가서 이런 대통령은 과연 좋은 사람일까요? 나쁜 사람일까요? 그 조그만 애들이 그거 좋다고 그럴 사람이 없어요. <laughs> 백이면 백 명이 다 나쁘대. 이 사람이 과거에 독립운동을 했다든지 이런 건 없어요, 이 책. 나라를 세워가지고 독립운동을 했다든지 나라를 세운 대통령이 우리나라가 있어요. 나라를 세운 대통령이 그분이 그때 뭐라고 지난번 제가 얘기했어요. 우리가 헌법 정신, 헌법에 뭐라고 처음에 저에 나와 있냐면 우리는 기미 삼일 독립운동과 상해 임시정부를 계승한다고 해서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나고 나서 임시정부를 세웠잖아요. 임시정부 대통령 이승만이라고 이제 그랬는데 그거를 원래 북한에, 그럼 여기 북한하고 문제가 돼요. 북한의 역사를 많이 따라요. 북한에서 역사 볼 적에는 임시정부는 우습게 보는 거예요. 왜? 그거 뭐 돈 많은 놈들이 앉아서 외교나 하고 서양이나 돌아다니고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총 들고 싸운 놈이지.
미국에 들어
그러면 그게 누구냐 하면 김일성이에요. 거기서 만주에서 총 들고 어? 장백산 줄기 줄기 피난주고 싸움하던 사람이지.
김일성이 뭐, 뭐 열네 살에 나가서 스물다섯 살에 들어왔다고 그 개선문도 세워놨지만은 사실은 김일성보다는 그 다른 사람이 많이 싸웠어요. 그러면 지금 좌파 사학자들이 보는 건 무장투쟁이지, 이 시절 외교보다는 그, 거기서도 갈라져. 그러면 이승, 저 김구는 상해에서 무장투쟁 했으니까 이승만보다는 김구가 뭘 한 거고.
먹혀 들어가지. 예.
그래서 지금 그 여러 가지가 그냥 싹 갈라집니다. 그러면 지금 뭐 그냥 그 사람들은 그냥 김구는 뭐 영웅이지만 이승만은 없어. 이게 지금 우리 역사예요. 그냥 이승만도 나쁜 점이 많죠. 이승만도 나쁜 점이 있고 김구도. 그래가지고 지금 예를 들어서 어 내가 그저 어저께 아주 중요한 걸 하나 봤는데 인터넷에 누가 나한테 그 한 육칠 페이지 되는 글을 보내줬는데 지금 케이비에스 이사장에 관한 거예요. 케이비에스 이사장이 여자분 아니에요. 이인호라고 우리 서울대학 나오고 미국 하버드에서 그 러시아사 공부한 사람. 그래서 고려대학 교수하다 서울대학 교수로 왔고, 그래가지고 그분은 뭐 아주 그 저걸 많이 했어요. 김대중 대통령의 그 신임을 받아가지고 러시아 대사하고 국제관계 뭐 많이 하고 서양사 교수인데, 에, 그래서 그분이 케이비에스, 근데 그분이 아주 바른 소리를 잘해요. 그리고 이 저쪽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브레이크를 그었지. 그러니까 아주 미워하는 사람 중에 하나죠. 얘 나이가 칠십구 세야.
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케이비에스 이사장 딱 저 추천이 되니까 그거 이제 말살을 그, 그 운동이 일어났죠. 그리고 그 전에 국사편찬위원장은 유영익이라고 하는 분이 됐는데 그 사람은 이승만 전공이거든. 그래서 이제 그 굉장히 격렬하게 반대가 일어났는데 결국 국사편찬위원장 하다가 임기를 못 마치고 말았어. 근데 아마 내 생각엔 장악을 못한 거예요. 좌파들이 다. 아, 그 국사편찬위원장 장악. 근데 내가, 내가 국사편찬위원을 내가 육 년 해봐서 내가 그쪽 사람을 내가 뭐 하는 게. 그러고 지금은 누가 들어왔느냐면 고려대학교 총장하던 김정배 교수라고 고대에서 하는 사람이 들어와 있어요. 이 사람은 아마 전에 분보다는 좀 나을 거야. 지도력이 있으니까. 에, 그러나 어쨌든 멤버가 전부 그래 놓으면 그 장악을 한다는 게 참 어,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인호 교수 같은 분은 아주 그 이론이 분명하거든. 그냥 국회에서 놓고 그냥 그 야당 의원들이 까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냐 하면 당신은 어? 김구 선생에 대해서 좋지 않게 얘기하지 않냐? 어, 그러면 이 사람, 이 양반 그때 대답하는 참 대답 잘하더라고.
나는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싸운 이승만이나 김구 씨에 대해서 다 존경한다. 그런데 대한민국을 세울 때 대한민국 세우는 걸 반대, 김구 씨가 반대했으니까 그 점에 대해서 나는 대한민국 어? 저 수립의 에, 공로자라고는 못하겠다.
볼 수 없다.
그거 맞잖아. 그러면 대한민국 수립은 반대해. 북한하고 같이 해야 돼. 근데 김일성이가 말 안 듣는데 뭐야. 그 당시에. 그래서 북한에 가서 김일성이 만났지만 안 됐거든. 김일성이가 말 안 듣는. 그래서 그냥 빈손으로 돌아왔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이제 그쪽에서 얘기했죠. 아, 김구식 씨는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승만은 왜 남쪽만 해가지고 지금 분단시켰냐. 그 분단 저쪽도 그렇지. 이게 뭐 이쪽만 해서 분단시킨 게 아니고. 에, 그래가지고 이제 요즘에도 케이비에스도 뻘개요. 여러분 케이비에스가 지금 이쪽에 많이 장악하고 있어요.
아니,
그 요전에 무슨 거 있었는지 여러분 봤을 거예요. 케이비에스가 이런 보도 한 적이 있었어요. 이승만이 육이오 때 일본군 망명하려고 그랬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 잘못된 거로 드러났어요. 그럼 잘못된 거로 드러나서 그걸 걸어주거나 문제를 파헤쳐야 되는데 그걸 못 파헤치게 하는 거예요. 그 케이비에스 안에 그 세력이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그 잔여 임기로 들어갔다가 이번에 그 인호 그 부사장이 임기를 채워 저 새 임기를 찼어요. 이제 또 치는 거야 이제. 그래서 지금 그 계속 계속 그 안에서 이제 에, 그런 싸움. 뭐 출구 말는데 뭐 출근을 못하게 한다든지, 어? 그 이사장이 왜 저 관여를 하냐, 뭐 방송 뭐 뭐 이런 시비라든지, 예, 그래가지고 그 뭐 논쟁하고 이제 계속 하는데, 에, 그래서 지금 황우여 장관이 지금 하도 이게 심각한 문제니까 쉬쉬하면서 하는 거야. 쉬쉬하면서 정부에서 결정을 하고 좀 결정을 하자고 그러는 거죠. 결정을 하자고 그러는데 지금 상당히 이제 어려운 문제가 많이 중첩이 돼 있는 게, 물론 뭐 야당의 반대 물론이고, 자, 이거를 제일 중요한 거는 누가 쓰느냐. 그럼 누가 쓰느냐 하는 필자를 제대로 된 사람을 구할 수가 있냐. 결국 필자를 국가에서 한다 그래도 우려하는 쪽 사람이 다 쓰면 도로 마찬가지예요. 그건 오히려 길을 닦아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얼마쯤 기간을 잡을 거냐, 뭐 하는 문제든, 그 다음에 금인종 교과서 하던 사람들은 출판사도 또 난리 아니야? 자기네 책을 출판하다가 이제 그게 다 끊기면 밥줄이 떨어지니까 이건
멈춰.
싸움이죠.
역사 문제뿐만 아니라 이건 먹고 사는 문제가 또 걸리거든. 그냥 거기서 이제 그래서 지금 어, 이제 엄청난 지금 이제 싸움이 벌어지고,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가 백년전쟁이라는 말도 있지만은 백년전쟁은 뭐냐 하면 그 일제시대에서부터 지금까지 백 년 동안을 그 친일파들이 저 세력을 잡으면서 해와서 그거하고 비친일파 사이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 그쪽에서 미운 사람은 전부 친일파로 몰아붙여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지금 뭐 가린다는 게, 그리고 벌써 청소년들은 다 그쪽에 그렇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중고등학교 교사들이 대부분이 그러니까 그거를 뭐 우리 같은 사람이 뭐라고 얘기해봐야 그건 코방 끼는 거고 저 늙은이 그 이런 식이지.
그게 정답이죠. 뭐
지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좀 심각한 수준에 이제 에, 도달한 거죠. 에, 그래서 아, 지금 이제 어떻게 뭐 그러니까 양쪽이 다 잘못한 거예요. 과거에 국정교과서 할 때 그렇게 해서, 그럼 지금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 과거에 국정교과서에서 엉망이 돼서 검정으로 고쳤지 않냐, 근데 왜 국정으로 고치냐, 그 말을 맞거든. 그 전에 국정을 한쪽으로 치우쳐서 했으니까. 그러면 또 다른 쪽에서 하는 얘기는, 그러면 너 검정으로 바꿔가지고 교과서 다 망쳐놨는데 왜 그런 것도 망쳤냐. 그 얘기도 또 맞아요.
맞죠.
어. 그냥 지금 양쪽 얘기가 다 맞고 양쪽이 다 틀리기도 하고 다 맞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걸 누가 나서서, 또 이건 힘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선거처럼 무슨 투표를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이거는 뭐 장기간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에, 싸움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이게 보통 심각한 거예요. 에, 그러면 에, 이, 지금 이제 아까 우리가 오기 전에 뭐 정말 그렇게 공부를 많이 했는지 모르지만은 최원호 사장이 뭐 일만 시간 공부를 했다고 그러든가 뭐 춘원 선생 그랬는데, 춘원의 문제를 내가 새로운 걸 하나 알게 됐어요. 뭐냐 하면 어, 이번 십구일 날 춘원학회가 있고 어, 이십일 날 춘원학회에서 답사를 가는데 대개 어디로 가느냐 하면 이번에는 대개 뭐 영월에 장릉을 가다든지 사릉을 간다든지 에, 봉선사를 간다든지 했는데 이번에는 참 선정을 잘했어요. 온양을 가기로 했어요.
현충사,
온양에 이순신 장군의 현충사를 가기로 했어요.
묘, 묘소, 묘소 참.
그러면 이순신하고 현충사하고 춘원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지금 그 문제에서부터 우리가 에, 출발을 해야죠. 그럼 현충사는 천칠백육 년인가 처음에 지어져요. 그때 숙종 때예요. 숙종 때도 이게 나라에서 진 게 아니고 그 지식인들이 아, 이순신 저 사당을 지어야 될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국가에서 진 게 아니라 이 선비들이 해가지고 지었어요. 그런데 천팔백육십팔 년에 대원군의 저것 때, 대원군이 서원 철폐할 때, 그 도대체 서원도 아닌데 그 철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충무공의 사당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일제시대를 맞았어요. 일제시대를 맞았는데 천팔백삼십 년대 오면서 무슨 일이 생겼냐면 거기 이순신 장군 묘가 있잖아요. 묘를 관리하는 그 후손들이 빚을 져가지고 빚을 천, 천삼백 원을 빚을 졌는데 그게 이자가 늘어서 이천백 원이 됐어요.
경매에 넘어갔어.
그래가지고 그게 은행 빚을 져가지고 경매에 붙여버렸어요. 근데 그 경매에 낙찰이 일본 사람한테 돌아가요. 돈 제일 많이 써낸 사람. 그러면 충무공의 묘를 일본 사람이 관리할, 어, 경지에 들어가요. 그러냐 그때 윤치호, 정인보 이런 분들이 열다섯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그 문화, 충무공 문화유적 보존위원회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성명서를 발표하고, 어, 이게 뭐냐, 나라가 어떻게 이, 이렇게 되냐. 그런데 그때 앞장을 서가지고, 그때 신문이 별로 없을 때예요. 조선일보, 동아일보밖에 없을 때니까 동아일보가 앞장서서 이제 그 보도를 그걸 했어요. 보도를 하니까 오월 십삼일인가 에, 보도를 했는데, 에, 그리고 이제 위원회가 만들어가지고 성명서를 내고 돈을 걷자. 그냥 사람들이 그냥 막 이만 명이 돈을 냈어요. 이만 명이 돈을 내가지고 만 육천 원을 걷었어요. 그럼 이천백 원 빚을 졌는데 만 육천 원을 걷어서 가서 그 빚 다 갚고, 그 다음에 나머지 돈 가지고 그 현충사를 짓고. 그래서 현충사가 천구백삼십이 년에